은혜와 평강의 주님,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무엇에든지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는 자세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주어진 일을 소중히 여기고 맡은 일에 충성하게 하시며 요령을 피우거나 사람을 속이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일에 부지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게으른 것은 악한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수고하면서 먹는 자세를 갖게 하시며 공짜로 얻으려는 마음을 버리게 하시고 정당한 대가와 수고로 일하는 마음을 갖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부지런히 섬기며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일하지 않고 빈둥대는 모습을 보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어 헛된 시간을 보내지 말게 하시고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과 부모님과 이웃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우리 모든 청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일하는 즐거움을 얻게 하시고 땀을 흘리면서 봉사하며 일하는 수고와 맛을 알도록 도와주셔서 일한 만큼 정당한 대가를 받고 살며 그것으로 만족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든 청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한 청년이 되기를 소원하며 사랑과 능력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